안녕하십니까. 부동산마스터 아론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당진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당진항 매립지 귀속 문제와 평택 당진항에서 당진항으로의 분리 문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사일 대법원 판결이 나오기까지의 과정을 살펴보고 다음 편에서는 판결 이후 당진시에서 추진하는 당진항 독립 문제와 당진 유황 개발에 대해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사일 대법원 특별 일부는 충남도 아산시 당진시가 대법원에 청구한 당진 평택항 매립지 일부 구간 평택시 귀속결정 취소 소송에서 원고의 청구를 기각한다고 판결했습니다. 이천사 년 헌법재판소는 해상 경계선을 기준으로 삼만 칠천육백구십 점 구 제곱미터 가운데 삼만 이천팔백삼십사 점 팔 제곱미터의 관할권이 당진에 있다고 결정했지만 이후 기존 판례를 뒤집고 이천구 년 사월 일일 지방자치법이 개정된 이후에는 공유수면 매립지는 행정안전부 장관이 관할을 결정하고 이에 불복하는 경우 대법원의 소송을 제기하도록 바꿨습니다. 대법원에서도 지방자치법 개정 취지 등을 감안하여 더 이상 공유수면 매립지의 경우 종전 공유수면 경계의 효력이 제한된다고 판단하였습니다. 평택 당진항 매립지는 이천사 년 헌법재판소가 공유수면 매립지에 대한 경계를 결정하는 법률이 존재하지 않는 상황에서 행정관습법을 들어 지형도상 해상 경계선을 기준으로 관리권을 평택, 아산, 당진군 세 개 시군으로 분리 결정했습니다. 이때 결정된 면적이 삼만 칠천육백구십 점 구 제곱미터 중 삼만 이천팔백삼십사 점 팔 제곱미터의 관할권이 당진에 있다고 결정했지만 해상 경계선으로 결정한 것에 대한 모순을 지적하면서 법률 개정의 필요성을 제시하였고 이천구 년 사월 일일 지방자치법이 개정되면서 공유수면 매립지는 행정안전부 관할로 바뀌고 이에 불복하는 경우 대법원에 소송을 제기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 행정자치부 장관 결정으로 약 칠십일 퍼센트가 평택시로 귀속되는 것으로 결정이 되었고, 충남도는 이천십오 년 오월 대법원에, 유월에는 헌법재판소에 각각 소송 및 심판 청구를 제기하였는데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사일 대법원에서 기각 결정이 나와 이천십오 년 오월 사일 행정자치부 장관 결정이 확정된 것입니다. 중앙분쟁위원회 결정으로 서해대교 위쪽은 당진, 아래쪽은 평택 관할이 됐는데 평택 관할 매립지 아래쪽으로 팔백구십일만 제곱미터 약 이백육십구만 오천 평이 더 매립하게 됩니다. 헌법재판소와 대법원 판결로 이전에 바다를 관할했다고 해요. 매립지를 관할하는 것이 아니라 매립지는 접근성, 연접성, 주민 편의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관할을 새로 정한다는 것으로 결론이 난 사건입니다. 이전에 당진시는 당진항 서부두 매립지에 대해 이천구 년부터 다섯 차례에 걸쳐 적법하게 토지 등록을 하였고, 평택시는 이천십 년 행안부 장관에게 신생 매립지 구십육만 이천삼백오십 점 오 제곱미터 이십구만 천백십일 평에 관할 귀속 신청을 했으며, 이천십오 년 오월 사일 행안부 장관은 중앙분쟁조정위원회 경계조정으로 서해대교 인근 제방 바깥쪽 매립지 육십칠만 구천오백팔십구 점 팔 제곱미터 약 칠십일 퍼센트를 평택시 관할로 귀속 결정을 내렸고, 당진시는 제방 안쪽 매립지 이십팔만 이천칠백육십 점 칠 제곱미터 약 이십구 퍼센트를 관할한다고 결정을 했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신생 매립지 완공 시 당진시 총 면적은 약 이십구만 평이 되며, 평택시는 이십만 오천오백칠십오 평을 더해서 당진시 관할 내항 매립지 총 삼백오십만 평을 포함하여 약 육백십구만 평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여의도의 이 점 오 배, 고덕신도시의 일 점 오 배를 관할하게 됩니다. 재판부는 판결문을 통해 매립지가 최초 종합개발 기본계획상 평택항 포승지구에 속하며 완성된 모습 또한 평택 당진항 신생 매립지는 평택시와 육지로 연결되지만 당진 아산시와는 바다를 건너는 연륙교를 건설해야 연결될 수 있다며 매립지가 당진시 관할이라는 근거를 찾을 수 없다고 판시했습니다. 지역 여건상 전기통신, 상하수도, 가스 등을 평택시 쪽에서 공급하는 것이 효율적이고 관공서 등의 거리도 평택시 쪽이 더 가깝다고 설명했습니다. 매립지에 조성되는 항만은 배후에 포승산업단지와 연접해 있고 거미줄 같은 교통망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중국발 화물 대부분은 평택시를 통해 수도권으로 운송되고 있다고 명백하고도 상식에 부합하는 근거를 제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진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사일 경기도의 보도자료에 나온 평택 당진항 최종 매립 완료 시 관할구역 구분입니다. 당진시 관할 총 면적은 이십구만 평이고 평택시 관할 면적은 육백십구만 평이 됩니다. 하지만 같은 장소에 동일한 공유수면이 매립하지 않으면 당진 바다가 되고 매립하면 평택 땅이 되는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행안부 중앙분쟁조정위원회 조정 대상이 신생 매립지로 한정돼 공유수면이나 바다 상태로 남아있으면 관할구역을 변경할 필요 없이 당진 땅으로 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당진 바다나 공유수면을 평택에 빼앗기지 않으려면 당진시 입장에서는 이제부터라도 평택 당진항 내항 개발의 불합리성을 내세워 당진 바다 매립을 중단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과거 당진시에서 행담도 주변 공유수면 매립과 아산만 조력발전소 건설 추진 시 평택 측에서 반대했던 논리를 그대로 적용하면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한 평택 내항 개발은 서해대교 안전성, 대형 선박 입출항 시 충돌 위험이 있고 위급 사례가 빈번합니다. 아산만 생태계 및 환경 파괴, 예산 투자의 비효율성, 아산호, 삽교호 침수 우려, 막대한 유지관리비 부담, 유네스코 아산만 갯벌 세계 자연유산 구역 포함 권고, 지역 간 형평성 상실 등 많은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실제로 평택 지역 주민과 시민단체는 행담도 개발과 조력발전소 건설 등 당진 지역 개발 행위에 대해 평택시 해안지역 침수와 생태계 어장 파괴 등을 내세워 사사건건 반대하기도 했습니다. 반면에 평택 측은 내항과 외항 등으로 천만 평 이상의 바다를 이미 공단이나 항만으로 매립했거나 매립할 예정인데 인근 자치단체의 몇만 평 매립을 탓하는 행태는 철저한 지역 이기주의의 표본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최근 아산시가 추진하고 있는 국제무역항을 건설하려면 항로 확보가 전제 조건으로 떠올라 새로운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선 당진시는 내항 매립이나 개발을 즉각 중단하고 오히려 대법원 판결로 평택시에 빼앗긴 내항 방조제를 터서 통수해야 할 형편입니다. 특히 매립하면 평택 땅이 되는 해상 도계상 충남 측 바다는 절대 매립하거나 개발해서는 안 된다는 여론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편으로는 충남도와 당진시는 당진항을 분리 독립하자는 주장이 힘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가 차원에서 아산만권 개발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으며 이제 매립지 관할권은 확정되었다고 보고 당진시 입장에서는 차선의 방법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그 대안으로 떠오르는 것이 평택 당진항에서 당진항을 분리 독립하자는 것이고, 두 번째는 당진항의 외항 또는 신항으로 서해대교 밖 석문 방조제 전면과 국화도, 입파도 인근 해상으로 개발축을 이전해야 한다는 여론입니다. 이 부분은 석문산업단지 분양과 입주, 서해선 당진 답동역에서 석문산단 인입철도 착공 직전에 있어 당진에 이미 투자하신 분들과 투자를 계획하고 있는 분들에게 큰 영감을 줄 수 있는 내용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준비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좌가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